예쁘다잉. 집으로 차를 가지고 왔어요. 와. 어, 없어. 아, 진짜. 와, 이걸로 할래. 이 핑크. 손잡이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. 요즘 환절기라 제가 환절기만 되면은 피부가 엄청 건조해진단 말이에요. 속건조가 엄청 심해요. 자, 바로바로 막 하얗게 막 일어나고 속건조가 엄청 심해서 이 팩을 한번 사봤습니다. 우선은 여기서 하란 대로 앰플을 먼저 얼굴에 발라서 흡수를 시켜주라고 해가지고 이 앰플 먼저 발라볼게요. 이거를 발라서 향기 좋은데? 또 얼굴이 건조하면은 뭐가 이렇게 나요. 여드름 같은 게. 얼굴은 또 잘 보이니까 더 스트레스를 받아요. 자, 이렇게 꼼꼼히 앰플을 발라줬어요. 뭐 실험실 아니야? 여기? 맞아, 이게? 너무 바르기가 어려운데? 눈썹까지 발라도 되는 거 맞나요? 눈썹 다 뽑히는 거 아니야? 우선 모르니까 눈썹은 좀 피해서 바를게요. <laughs> 올리브영 세일해서 3,000 얼마에 샀거든요. 좋은 것 같아요. 3,000 얼마에 이런 모델링 팩을 할 수 있다? 괜찮은 것 같은데요. 뭔가 그냥 시트 팩보다 왠지 더 효과가 있을 것만 같고 15분 정도 하면 이 팩이 굳는데요.
A few moments later.
진짜 15분 되니까 딱 굳었어요. 이거 한번 떼볼게요. 와, 느낌 좋은데? 너무 좋다. 생각보다 진짜 잘 떼진다. 그리고 엄청 촉촉해요. 아까 남겨둔 앰플을
오늘은 머쓱하네요. 엄청 중요한 날이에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. 어디를 가는지 한번 보실까요?
아, 왜 비가 오고 난리? 예쁘다잉. 우선 집으로 가고 있어요. 와, 예쁘다잉. 집으로 차를 가지고 왔어요. 와.
휴지 없지 자기?
어, 없어. 아, 진짜.
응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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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래? <laughs> 어머. 그리고 신기한 게 뭐야?
놀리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쓰라 한번.
<laughs> 했어. 어머! 아, 나를 왜 인식 못하는 거야?
아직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거지.
하여튼 이렇게 하면은 되고. 짠. 시트는 완전 브라운. 짠. 아, 여기가 예뻐요.
수납 공간?
응.
수납 공간 이렇게 미는 거야.
밀면 여기는 또 무선 충전이 된다고 해요. 아, 진짜. 그 다음에 여기 이 컵 홀더. 전 어차피 쓰는 것만 쓰기 때문에 또 싹. 여기도 이렇게 두 쪽으로 쓱 열리는. 아, 좋다. 또 누르면 닫히나? 아니네. 닫는 건 이렇게 해야 하네. 그리고 이 화면이 이렇게나 커요. 예쁘다.
아, 영상에 소리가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또 녹음을 하게 되었는데요. 선루프 여는 방식도 신기했는데요. 터치해서 쓱 아래로 내려주면 열리고 다시 쓱 올리면 닫힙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라 확실히 답답함이 없고 개방감이 좋아요. 날씨 좋은 날 열고 다니면 완전 키잘! 아, 실내등도 터치고요. 대부분의 기능들이 다 터치로 돼 있더라고요.
짠! 완전 K3 타다가 신문물 적응을 못해가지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 불빛이겠죠. 짠! 우와!
와, 이걸로 할래. 이 핑크.
또 놀라운 게 에센셜과 벤츠가 공동 개발을 한 에센셜 앱이 따로 있는데요. 테마에 맞춰서 팝송이나 가요 다 나오니까 선곡을 따로 할 필요 없이 그날의 분위기에 맞춰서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이게 진짜 최애 기능이에요. 저처럼 Music is my life인 분들 선곡하는데 에너지 사용하실 필요 없으니까 진짜 최고!
왼쪽 2개 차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자, 이런 것들을 이제 떼보겠습니다. 이거 뗄게. 이거 먼저.
뭔데?
화면.
아, 그건 떼지 마.
아, 왜 떼지 마. <laughs> 이거 뗄게.
어?
이거.
아니, 이건 진짜 떼지 마.
아, 왜 그래.
아, 왜?
뗐어.
어.
자기야, 왜 그러는 거야. 다 떼버려, 그냥. 타임. 또 뭐 벗길 거 없나? 이거 뗄게, 창문에.
뭐? 아, 그건 떼지 마.
본 용지는 시군 24시간 이후 발하세요?
그러니까 아직 떼지 말라니까. 내일 떼자니까 이거는. 왜 자꾸 떼자 그러는 거야.
아, 알았다고. 아, 진짜. 짠. 여기 사이드미러에서 나오고 있어요. 아, 예쁘다. 이 손잡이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. 오자마자 제가 가을맞이 맨투맨 쇼핑을 한번 했거든요. 짜란. 짠! 약간 크롭 기장의 맨투맨을 샀어요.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. 마음에 들어요. 소매도 그렇고 사이즈가 이거 프리 사이즈 하나예요.
왜 이렇게 짧아?
크롭이야.
아, 근데 괜찮다, 옷.
너무 예쁘다.
진짜 예쁘다.
그거 엄청 탄탄해.
어?
탄탄하다고.
나도 하나만 사줘.
여러분, 제가 어디를 가냐면요. 바로 면접을 보러 갑니다. <laughs> 친구가 오랫동안 일했던 병원에 접수 수납받는 자리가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. 면접은 한 진짜 몇 년 만이야, 면접이. 기억도 안 나는데 뭐 너무 떨려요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출발!
또 2인 3메뉴. 이건 치킨 레몬 리조또, 진군밥, 아라비아따, 짜란. 아, 졸려. 여러분, 지금 시각 7시 37분. 제가 오늘부터 첫 출근이거든요. 근데 제가 아직 백수 티를 벗지 못해서 백수 때도 이렇게는 자지 않았는데 5시 넘어서 잠들었거든요. 지금 눈이 굉장히 시린 상태예요. 잠 못 자면 어떤 건지 아시죠? 그리고 일을 안 했을 때는 빨리 취업을 하고 싶고 이제 그만 놀고 싶고 노는 게 너무 지겹고 이랬는데 막상 이제 출근 날짜가 하루하루 다가올 때마다 아씨 그냥 좀 더 놀걸.
님, 진료실로 들어오세요.
오늘은 뷔페에 왔습니다. 퇴근하고 오전 진료만 있는 날이라 일찍 퇴근하고 뷔페 먹으러 왔어요. 첫 번째 접시 중식으로 조져보겠습니다.
저녁에 출출하면 밥 하지 말고 장어전에 와인 먹자.
응. 아니, 나 술 안 먹을 거라니까. 얘 자꾸 내 다이어트 방해해.
뭐가 더 제일 맛있어?
나? 만두 우선.
나도.
그다음에 이거 유산슬 맛있어.
이거?
응. 너무 맛있어.
오마로? 맛있어?
응. 초밥이 13개? 미친. 왜 이렇게 맛있어? 돼지야 맛있니?
어.
세 번째 마라탕.
어려운 일은 아닌데 그냥 손이 많이 가는 일? 원장님이 주스 사주셨어요. 원래 이런 거 잘 안 마시는데 제가 커피를 2잔이나 마셔서.